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호전돼서 운동을 다니게 된 혈청음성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 섬유근육통 증후군, 어, 제가 이분의 호전 사례를 이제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거기에 이제 댓글을 주셨어요. 관절도 아픈 데가 없고 걸어다니다 못해 날아다니는데 왜 CRP가 오르고 내리나요? 염증 수치는요, 어, 물론 염증 수치가 올라가면 통증이 생길 가능성은 높아집니다. 하지만 염증 수치가 높다고 해서 통증이 반드시 나타나는 것은 또 아니다. 반대로 통증이 없어도 염증 수치는 나타날 수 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CRP가 오르고 내린다고 한다면은 몸 안의 염증 상태가 안정되지 않은 겁니다. 그러니까 통증이 없다 하더라도 양약을 다 끊은 상태에서도 CRP 수치가 오르내리지 않고 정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니까요. CRP가 안정될 때까지는 통증이 없더라도 어, 몸 상태가 완벽한 것이 아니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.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